찬송하겠습니다. 539장입니다. 539. 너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모든 짐 내려놓고 주 십자가 사랑 믿어 죄사함을 너 받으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은 미리 보시 주님 큰 은혜를 베푸시리. <clears throat> 주 예수의 은혜를 입어 내 슬픔이 없어 <clears throat> 내 이웃을 늘 사랑하여 너 받은 것 거저 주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 은밀히 보시 주님 큰 은혜를 베푸시리. 주 예수를 친구로 삼아 늘 내 옆에 내 영원한 생명샘 물에 내 마른 목 축이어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 늘은 미리 보시 <clears throat> 은혜를 베푸시리. 너 주님과 사귀 살면 새 생명이 넘치리라. 주 예수를 찬 <clears throat> 참 밝은 빛 비추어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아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은 미리 보시는 주님 큰 은혜를 베푸시리. 아멘. <clears throat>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히브리서 10장 26절부터입니다. <clears throat> 26절부터 끝절까지요. 우리가 진리를 아는 지식을 받은 후 짐짓 죄를 범한 즉 다시 속죄하는 제사가 없고
오직 무서운 마음으로 심판을 기다리는 것과 대적하는 자를 태울 맹렬한 불만 있으리라.
모세의 법을 폐한 자도 두세 증인으로 말미암아 불쌍히 여김을 받지 못하고 죽었거든
하물며 하나님의 아들을 짓밟고 자기를 거룩하게 한 언약의 피를 부정한 것으로 여기고 은혜의 성령을 욕되게 하는 자가 당연히 받을 형벌은 얼마나 더 무겁겠느냐. 너희는 생각하라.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 하시고 또다시 주께서 그의 백성을 심판하리라 말씀하신 것을 우리가 아노니
살아계신 하나님의 손에 빠져 들어가는 것이 무서울진저
전날에 너희가 빛을 받은 후에 고난의 큰 싸움을 견뎌낸 것을 생각하라.
혹은 비방과 환난으로서 사람에게 구경거리가 되고 혹은 이런 형편에 있는 자들과 사귀는 자가 되었으니
너희가 갇힌 자를 동정하고 너희 소유를 빼앗기는 것도 기쁘게 당한 것은 더 낫고 영구한 소유가 있는 줄 앎이라.
그러므로 너희 담대함을 버리지 말라. 이것이 큰 상을 얻게 하느니라.
너희에게 인내가 필요함은 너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약속하신 것을 받기 위함이라.
잠시 잠깐 후면 오시리가 오시리니 지체하지 아니하시니라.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또한 뒤로 물러가면 내 마음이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우리는 뒤로 물러가 멸망할 자가 아니요 오직 영혼을 구원함에 이르는 믿음을 가진 자니라.
아멘. 진리를 아는 지식을 받았다. 진리가 무엇이냐? 빌라도도 물었어요. 진리가 무엇이냐? 그럼 오늘 히브리서에서 말하는 진리는 29절에 나온 거죠. 하나님의 아들을 짓밟고 자기를 거룩하게 한 언약의 피를 부정한 것. 뭐예요? 언약의 피. 예수님도 성찬식 할 때 포도주를 주면서 마셔라. 이것이 나의 언약의 피다. 구약의 피, 짐승의 피는 1500년 동안 수없이 반복하면서 수천만 마리를 바쳐서도 온전한 속죄를 이루지 못했다. 즉 죄를 사하지 못했다. 온전한 속죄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흘린 그 피로 말미암는 그 피언약, 단번에 죽으심으로 영원한 속죄의 제사를 이룬 그 십자가의 제사 외에는 세상에 어떤 속죄제도 없다. 그죠? 그게 진리라는 거죠. 이걸 너희들이 받았으면 이제 다시 그를 욕되게 하지 마라. 어떻게 하나님의 아들을 짓밟느냐? 예수를 어떻게 이렇게 짓밟을 수 있느냐? 너희들이 십자가에 죽인 것으로도 모자라느냐? 그러면 그 죄를 용서받고 베드로가 설교할 때 어찌하여 우리가 구원을 얻으리까? 예수를 믿어라. 예수가 너희 때문에 죽고 너희들이 예수를 바로 죽였다. 너희들이 죽인 그 예수가 바로 진정한 영원한 속죄의 제물이다. 근데 아직도 그걸 안 믿고 예수를 안 믿고 예수를 짓밟고 성령을 욕되게 하니 이 형벌이 얼마나 크겠느냐. 모세 율법에서도 두세 사람만 증인이 있어도 돌에 쳐맞아 죽기도 하는데 이게 한두 사람의 증인이냐. 온 인류가 수많은 사람이 증인으로 나서는 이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어째 그렇게 부정한 것으로 여기고 성령을 욕되게 하느냐. 이제 너에게 있을 건 심판밖에 없다. 이게 또 무슨 소리예요. 행여라도 우리 마음속에 예수 피를 거부하거나 예수 아니면 내가 얼마든지 죄 용서받고 살 수 있다고 자신만만하는 사람들, 큰 죄를 짓는 거죠.
나는 오늘도 예수의 피로 삽니다. 하루 종일 또 그러시자고. 예수 피공로 아니면 저는 죽었습니다. 오늘도 예수 피공로로 살고 있습니다. 하루라도 예수 피에 대해서 잊어버리지 말라. 또 얘기하죠. 성경은 어디를 찔러도 피가 나온다. 성경은 피의 책이다. 피의 책이다. 피언약이다. 세상 사람들은 이 피 얘기만 하면 끔찍하게 생각하죠. 피가 얼마나 무서워요. 피 흘린다는 자체. 근데 우리는 피로 살아요. 그걸 증명이라도 하듯이 이 피언약을 믿고 사는 모든 크리스찬은 다 고난을 받아요. 오늘 큰 싸움, 32절에 고난의 큰 싸움. 근데 그 앞에 전날에 너희가 빛을 받은 후에, 아니 빛을 받았으면 영광의 빛을 받았으면 영광으로 나가야죠. 예수를 믿고 부활의 주를 내 생명의 주로 섬기고 할렐루야 하고 가는데 왜 큰 고난이 있냐고. 이상하죠. 우리는 피의 종교더라고. 또 피 흘려야 돼요. 또 우리도 예수님과 똑같이 피를 흘려야 돼요. 육신의 피라는 순교자들의 피보다도 우리는 피눈물을 흘리고 마음의 피를 얼마나 흘려요. 핍박받으면서. 참, 이 기독교 종교는 고난의 종교다 말이에요. 근데 그래도 그 고난의 큰 싸움을 잘 견뎌냈지 않느냐. 잘 견뎌냈지냐. 그때 얼마나 너희들이 비방받고 환난받고 구경거리가 되고. 그렇죠. 예수 믿는 사람들 핍박당하는 게 구경거리라고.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고 뭐 칼로 죽이고 화형을 시키고 할 때 다 구경하러 나왔잖아요. 저 봐라. 예수쟁이들 저 죽는 거 봐라. 맹수에 찢겨 죽이고. 그러나 너희들은 거기서 같이 울고 그들을 동정하고 감옥에 갇힌 자를 동정하고 너희 소유를 빼앗기는 것도 너희가 기쁘게 당했다. 왜? 더 낫고 영구한 소유가 있는 줄 앎이라. 우리가 억울하게 뭘 빼앗기고 손해를 봐도 예수 믿는 그 예수님 닮아간다는 것 때문에 또 꾹 참고 또 빼앗기고 당하고 그래도 걱정 안 했다. 왜? 왜 기뻤? 빼앗겨도 기뻤다. 왜? 이거보다 더 낫고 영원한 소유가 있다. 야, 저도 그렇게 살아왔고 또 그렇게 살고 싶어요. 이거 억울한데 이걸 내가 빼앗겨? 그래, 믿음이냐 물질이냐, 명예냐 응? 물질이냐. 우리는 늘 그런데 이거보다 더 나은, 빼앗긴 이거보다도 훨씬 더 나은, 더 영원한 소유가 내게 있다. 영적으로 말하면 천국 소유고 신앙이지만 실제적으로도 그렇다. 빼앗긴 건 몇 갑절, 몇백 갑절, 몇 천 갑절 하나님이 갚아주시더라고.
저는 믿고 살아왔거든요. 갚아주시더라고. 빼앗긴 거 다 갚아줘요. 물질일 수도 있고 건강일 수도 있고 뭐 다양하게 빼앗겨. 예수 믿는 것 때문에 같이 싸울 수는 없잖아요. 같이 치사하게 맞대어서 욕할 수는 없잖아요. 상대방이 욕을 해도 예수님은 욕으로 상대하는 게 아니라 축복을 하라고 그러니 참 오른뺨을 치면 왼뺨을 둘러대라고 그러고 오리를 가자면 십리를 가자고, 응? 불쌍해서 겉옷 벗겨줬더니 속옷까지 달라고 그러니 이런 세상이 이렇단 말이에요. 그래도 예수님 때문에 또 참고 빼앗기는 거예요. 다 손해본다. 그래도 우리는 헌금도 그래요. 빼앗긴다고 생각하고 아깝다고 생각하면 영원한 거지 됩니다. 심한 말합니다. 헌금 아까워하는 사람은 영원한 거지 돼요. 바치기를 좋아하세요. 막 핑계대요. 아, 물질, 하나님 마음을 받으시는 웃기는 소리입니다. 물질 속에 마음이 있는 거예요. 11조도 그렇고. 난 우리 애들은 너 거지 되려면 11조 떼어먹어라. 계속 싸워요. 거지 되려고 작정하면 11조 떼어먹어라. 빼앗기는 것 같고 억울한 것 같고 다 내놓는 것 같고 내가 이거 그러면 어떻게 살지? 자기 계산에 빠른 사람들. 이건 못 준다고. 어떻게 오리까지 내가 걸어와 줬는데 10년 또 태워달라고 그러고. 내가 지금 시간도 여러 가지 바빠 죽겠는데 시간 빼앗기잖아. 아니 내가 불쌍해서 겉옷 줬는데 아니 속옷 벗어도 이런 세상이었다. 내가 이 오른뺨 맞는 왼뺨이고 왼뺨 맞는 것도 내가 너무너무 억울하고 수치로 내가 꾹 참았는데 아니 오른뺨 또 때리겠다고? 때려 대라는 거죠. 그러니까 육체적인 고통, 손해, 물질적인 손해, 시간 손해, 뭐 한두 가지 손해가 아니란 말이죠. 그런데 오늘 참 이게 와서 콱 찔리잖아요. 34절. 더 낫고 영구한 소유가 있다 말이에요. 믿으시기 바래요. 하나님 꼭 갚아주세요. 제가 아주 확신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35절 그러므로 너희 담대함을 버리지 말라. 이것이 큰 상을 얻게 하느니라. 그러니까 이 예수 그리스도의 피공로로 내가 담대하게 은혜의 보좌 앞에 성소로 나아가는 그 담대함, 이 배짱. 내가 오늘 주님의 전에 나올 수 없지만 이 죄인이 어떻게 감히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와요? 못 들어와요. 나 같은 사람은 어떻게 강대상까지 옵니까? 그래도 그 피공로, 예수 피로 내가 사함받기 때문에 그 피를 힘입어서 오늘도 담대하게 그 새로운 길을, 휘장길을 쫙 들어가잖아요. 오늘 큰 싸움, 큰 상. 자, 32절에 큰 싸움이 나오죠. 고난의 큰 싸움. 35절에 큰 상이 나오죠. 큰 싸움하는 사람은 큰 상 받습니다. 아멘.
작은 싸움, 싸움이 두려워서, 선한 싸움이 두려워서 자꾸 내 좋은 대로 싸우려고 내가 손해보길 싫어해서 아웅다웅하는 작은 싸움하는 사람은 큰 걸 잃어버려요. 그러나 큰 싸움, 큰 고난의 싸움을 한 사람은 큰 상을 받는다. 우리 사자성어의 소탐대실이라는 말이 있잖아요. 작은 거 욕심부리다가 큰 거 놓친다고. 그렇죠? 작은 것부터 잘 우리가 희생할 줄 알아야 돼요. 봉사도 작은 것, 헌금도 작은 것부터. 그리고 어릴 때부터 잘 7, 11조를 가르치잖아요. 커가지고 돈 벌면 못 받지요. 엄청나니까. 그러니까 어릴 때부터 조금씩 조금씩 하면 그게 습관이 되면 큰 돈이 들어와도 딱 바치게 되더라고요. 모든 게 봉사도 그렇고 다 그래. 자, 이제 이 확신을 가지고 인내하라, 참아라. 잠시 잠깐 후면 오실 이가 오시리니 지체하지 아니하시리라. 곧 오신다. 아, 2000년이나 됐는데요. 그래서 어저께 또 얘기했잖아요. 지난주 목사님 설교도. 천년이 하루 같고 하루가 천년 같다. 하나님의 시간은 천년도 경점 한 점에 불과하다. 오신다. 재림 예수이기도 하고 내 개인적으로 오는 하나님의 그 응답이기도 하다. 그렇죠. 믿어라. 그래서 오늘 끝은 믿어라. 너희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산다. 믿음을 가진 자는 뒤로 물러가지 않는다. 잘 가다가 자꾸 뒤로 물러간다. 코로나 때문에 물러간다. 뭐 때문에 물러간다. 그러면 뭐 하나님이 기뻐하지 아니한다. 그 사람 뒤로 물러간 멸망한 자가 아니야. 우리는 영혼을 구원함에 이르는 믿음을 가진 자니라. 믿는 자는 전진이고 또 앞으로 나간다. 돌팔매를 메고 핍박을 받으면서도 앞으로 앞으로 전진해 가야지. 이거 뭐 코로나 또 다시 시작해요. 그럼 또 다시 또 교회 안 나올 거예요? 이건 말이 아니죠. 이거는. 아이고 또 코로나 또 마이너진된다. 또 빠져야겠네. 안 되죠. 이러면. 감기 아닙니까? 여러분 다 걸려봤잖아요. 저 감기 걸리면 한 달씩 아파요. 지난번에 감기로 굉장히 힘들었어요. 근데 이거보다도 더 약하더라고 들어보니까. 몰라요. 나도 왔다 갔는지 저도. 어떻게 다시 뒤로 물러가고. 이게 무섭다. 31절 살아계신 하나님의 손에 빠져들어가는 것이 무서울진저. 제일 무서운 건 하나님의 원수 갚는 그 심판의 손에 빠져들어가는 게 제일 무서운 거예요. 코로나로 이상의 경제가 그런 게 무서운 게 아니라 하나님의 심판의 손에 빠져들면 어떡할 거예요? 그게 제일 무서운 거예요. 믿음을 가진 우리는 끝까지 가야 됩니다. 아멘. 끝까지 갑시다.
별게 다 옵니다. 지금 지구가 온통 엉망진창이잖아요. 막 큰 산불이고, 이거 진짜 말세 같아요. 막 이거 어떡할 거예요? 이럴 때 정신 바짝 차리고 근신하고 예수를 깊이 생각하고 묵묵히 꿋꿋이 계속 앞으로 앞으로 나가길 바랍니다. 큰 싸움에 큰 상이 있습니다. 아멘. 고난이 크십니까? 왜 내가 이렇게 큰 고난이 심한가 하십니까? 큰 상이 있으려고 그런 거예요. 나는 너무 편하고 별도 시험도 없고 그러네요. 너무 좋은데요. 그 좋은 거 아니란 말이에요. 물론 일부러 고난 당할 필요는 없지만 우리 생리는 피로 시작해서 참 아담이 피의 제사를 드렸잖아요. 그렇죠? 죄짓고 창세기 딱 피의 제사를 드리는 그 이후로부터 1500년을 드리고 예수님이 와서도 또 십자가에 또 피고 그 <coughs> 십자가 피로 끝나면 다행인데 이제는 제자들도 전부 또 이 피에 동참하잖아요. 그리고 수천만 명이 지금 기독교 2000년 사이에 순교하고 피를 흘려갔어요. 우리도 피를 흘려요. 그러나 그분들의 피 흘림까지는 우리가 가지 않았어요. 너희가 피 흘리기까지 아직 고난당하지 않았다. 물론 마음의 눈물의 피는 많이 흘렸지만 그들처럼 우리가 언제 칼이 찔렸어요. 화형을 당했어요. 너무 편하잖아요. 어쨌든 우리는 피의 종교고 이 피언약이 지금까지도 영원토록 있다. 야, 우리 기독교는 이 피의 종교구나. 왜 이럴까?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그렇게 값지다. 즉 예수님은 자기 목숨을 바쳐서 나를 사랑했다. 그걸 이제 강조하는 이 피 언약을 오늘도 꿋꿋이 믿고 갑시다. 기도하십시다. <clears throat> 하나님, 고귀한 히브리서를 10장까지 왔습니다. 이 종이 말로 다 표현을 못했습니다. 성령께서 깨우쳐 주시고 깊숙이 저들 가슴속 깊이 피의 주사를 놔 주시옵소서. 예수의 피가 그들의 심장에 가득 차게 하시고 예수의 피가 온몸을 피돌기로 혈액순환이 잘 돼서 그 혈액순환이 잘 된 그 모습, 그 활기찬 혈색 좋은 바로 다윗의 모습이 되게 하옵시고 영육간에 건강하게 하옵소서.
현대의 많은 병은 피가 잘못 돌아서 피에서 오는 질병으로 다 고생을 하고 죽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많은 걸 깨달았습니다. 우리 몸속에 피와 물이 70%가 흘러다니고 있습니다. 예수의 피로 수혈되기를 원합니다. 그 예수의 피의 큰 능력이 내 몸을 사로잡고 내 영혼에 넘칠 때 우리는 영육간에 승리할 수 있습니다. 이런 사람에게는 코로나 어떤 균도 들어오지 못하고 하나님이 다 막아주시고 쫓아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자녀들 오늘 피 가운데 살게 하시고 예수의 피로 다 수혈받는 그런 놀라운 어떤 은혜 체험들로 우리 살게 하소서. 학교에서 지켜주시고 직장에서 지켜주옵소서. 방학이 시작되고 우리 유년부와 중고등부 다 또 수련회를 가고 또 여기서 새롭게 한번 말씀으로 쭉 많이 은혜 받고 새롭게 돼서 또 험한 세상을 이겨나가야 되겠습니다. 시간마다 은혜를 주시고 프로그램 속에서도 큰 은혜가 넘치게 하옵소서. 목사님 찾고 있습니다. 절박한 심정으로 이 21세기 말에 정말 순교의 각오로 달려드는 그런 목사를 원합니다. 여기는 편안히 대접받기 위해서 들어오는 목사가 아니옵니다. 정말 이 필그림 식구를 내 몸으로 생각하고 자기 생명을 바쳐 어떠한 조건에서도 그런 일사각오의 정신으로 맡아서 양을 키울 수 있는 그런 목자를 찾습니다. 그런 목자 꼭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